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하 벡터에서 평면 벡터, 그 안에서 평면 벡터의 성분과 내적, 그 안에서 평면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자, 첫 번째로 평면의 단위 벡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평면의 단위 벡터. 자, 좌표 평면이 있습니다. 있을 때요, 얘가 x, 얘가 y, 얘가 0이라면은, 자, 원점 O를 시점으로 해서, 자, 1,0이 있겠죠? 0,1이 또 있을 거예요. 이때 이 점을 E1, 1,0이라고 놓고, 그리고 이 점을 E2, 0,1이라고 놓을게요. 자, 요거를 E1 이렇게 벡터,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가는 벡터를 E2 벡터 이렇게 나타내고, 여기서 OE1 벡터를 E1 벡터 이렇게 나타내고, OE2 벡터를 E2 벡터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게 바로 단위 벡터예요. 두 번째로 평면 벡터의 성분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평면 벡터의 성분 표시. 자, 좌표 평면 위에서 벡터 A가 있을 때요. 자, 아까 했죠? 좌표 평면이 있어요. 있고, 자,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작아졌어요. 왜? 여기 더 큰 값이 나올 거니까 작아졌어요. 얘가 E1 벡터, 그리고 얘가 E2 벡터예요. 1,0, 0,1인 거 우리가 알고 있죠? A라는 점이 있어요. 얘는 뭐 A, 0 벡터. 또 여기는 A1이라고 놓고 얘는 A2라고 놓겠습니다. 얘는 0, A2 벡터예요. 그쵸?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한 점 A가 나와요. 얘는 A1, A2 좌표가 이러합니다. 그랬을 때 점 A에서 X, Y로 되는 수선의 발이 각각 A1, A2가 되는 거고요. 그쵸? A1, 0, 0, A2. 여기서 OA1 벡터는 뭐죠? 이만큼이 A잖아요. 근데 얘는 1이죠. 1. 그럼 얘는 뭐예요? OA1 벡터는 A 곱하기 E1 벡터랑 같죠? 더 크게 쓸게요. 자, OA1 벡터는 A1, E1 벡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쵸? 또 OA2 벡터는요, A2, E2 벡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OA 벡터는 OA1 플러스 OA2 벡터 이거잖아요. 그쵸? 그럼 평면 벡터자 얘가 바로 뭐예요? 평면 벡터 A 벡터죠. 또 A 벡터는 OA1 벡터 더하기 OA2 벡터 더한 거니까 A1, E1 벡터, A2, E2 벡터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이때 A1, A2를 벡터 A의 성분이라고 합니다. A의 X 성분, Y 성분이 되겠죠. 얘네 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A 벡터는 A1, A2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크기, 이제 크기를 알아봐야겠죠? 세 번째로 평면 벡터의 크기. 크기는 A 벡터가 A1, A2일 때 이 벡터의 크기는 루트 A1의 제곱 플러스 A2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두 평면 벡터가 만약에 같다면은 조건이 어떤가를 볼게요. 두 평면 벡터가 서로 같을 조건. 자, A 벡터가 A1, A2예요. B 벡터는 B1, B2예요. 같다면 A랑 B랑 벡터가 같다면요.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죠. A1과 B1이 같고 그리고 A2랑 B2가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평면 벡터의 성분에 의한 연산이에요. 자, A 벡터 아까 얘기했죠. B 벡터가 아까랑 똑같이 이런 조건이었을 때 첫 번째로 덧셈 돼요. 덧셈 어떻게 하는 거죠? 벡터 덧셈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맞다라면 할 수 있습니다. A 벡터 A 플러스 A1 플러스 B1, A2 플러스 B2 이렇게 하면 돼요. 안 어렵죠? 정말 쉽습니다. 쉽다고 생각합시다. 마이너스 B 얘는 A1 마이너스 B1, A2 마이너스 B2예요. 세 번째로 실수배. 항상 얘는 세트로 오죠? 덧셈, 뺄셈, 실수배. KA 벡터는 KA1, KA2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점에 대한 평면 벡터의 크기를 한번 볼게요. 여섯 번째, 두 점에 대한 평면 벡터의 성분의 크기, 성분과 크기를 보면은 자, A가 A1, A2, B가요 B1, B2라고 했을 때, 자, AB, 벡터 AB는요 뭐예요? 우리 벡터 뺄셈에서 배웠죠? OB-OA죠. 아까 우리 또 뺄셈 배웠어요. B1-A1, B2-A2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 얘는요 어떻게 아까 루트 우리 앞에 강의에서 배웠었죠? 그쵸? 크기는 루트 씌운다고? 아, 아니죠. 앞에 강의 전에 배웠죠. 이번 강의에서 B1-A1의 제곱 플러스 B2-A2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크기요. 그 다음 이번에는 평면 벡터의 평행을 볼게요. 평면 벡터 평행할 수 있습니다. 평면 벡터의 성분과 평행. 자, A랑 B 벡터가 있어요. 성분이 모두 0이 아닐 때, 자, 평행의 조건은요.
자, A 벡터가 K 곱하기 B 벡터인 경우, 그쵸? 되죠? 혹은 자, 이 전제 조건은 A 벡터는 A1, B, A2고요. B 벡터는 B1, B2였어요. 2. 그러면은 A1 나누기 B1의 값이 A2 마이너스 B2 값이랑 같을 때, 이럴 때 평행이죠. 뭐 K라고 놓을 수 있겠죠. 네. 자, 이번에 다 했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는 평면 벡터의 내적 부분을 다시 만날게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